자, 미국 지수는 삼 대 지수가 아, 어, 소폭 상승이 됐어요. 어저께는 변동성이 좀 있었어요. 노동시장이 견고하다고 어, 어, 뉴스가 나오면서 상승폭을 높였다가 또, 어, 에프오엠씨 의사기록이 에, 안 좋게 또, 어, 올해 초에 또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릴 가능성이 있다는 이런, 음, 찌라시로 인해서, 어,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다시 또 줬는데, 일단 삼 대 지수가, 아, 다우가 영 점 사공, 어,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칠오, 어, 나스닥이 영 점 육구가 올라갔고요. 자, 기름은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 천연가스는 사 퍼센트 올라갔고, 비트코인은 이천백오십만 원 거래됐고요. 어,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칠십사 원 거래됐고요. 어, 미국 연은 총재가 상반기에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에, 상승할 수 있다. 아, 아, 뭐 오 점 오, 오 점 사, 뭐 이, 이 짓거리 하는데, 어, 그런 말 신경 쓸 필요도 없, 없는 얘기를 지금 계속 짓거리고 있고요. 지금 인플레이션은, 어, 물가 상승률은 구 점 일을 찍고 지금 현재 다시 칠 점 일까지 내려와서, 어, 어저께 비둘기파적으로 얘기하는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조성이 미국 시장이 됐고, 어, 어, 기업들 간의 자금력이나 이런 부분도, 어, 안정성 있고, 어, 시장도 안정성이 있다. 그래서, 어, 횡보를 하지만은, 어, 상승 요인은 살아있다. 이런 식으로, 어, 시장을 어저께 미국에서 뉴스로 나왔는데, 어, 어, 비둘기파적으로 얘기한 게 이게 정답인 거예요. 어, 근데 슬슬슬슬 얘네들이 말을 바꾸기 시작을 한다는 거, 시장에서. 음, 말 바꾼 게 이게 정답이라는 거. 어, 여러분들 알아, 알아들 두시고요. 자, 구인 건수가 천사십오만 건으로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고용시장이 강하다는, 어, 미국, 어, 언론에서 뉴스가 나왔고요. 어, 십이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어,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사십팔 점 사 퍼센트 나와서 최저치가 나왔다. 에, 이렇게, 에, 뉴스가 나왔고요. 어, 미국 신차 판매율이 십 년 만에, 에, 최저치가 약 팔 퍼센트 감소가 됐다고, 어, 뉴스가 나왔고요. 어, 캐시우드라는, 어, 증권사인데, 월가 있는, 어, 증권사인데, 얘네들이 이제 테슬라를 슬슬슬슬 이제, 에, 저점 추가 매수를, 에, 시작을 하겠다. 아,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요. 조금은 더 내려왔다가 갈 수도 있지만, 어, 얘네가 지금 말하는 거는 거짓은 아니에요. 어, 테슬라를, 에, 매집을 한다는 이 뉴스는 진짜, 어, 뉴스다, 아, 라고 생각하시고요. 아, 중국 알리바바, 아, 앤트그룹, 어, 자금을, 에, 에, 알리바바에서 요청을 했는데 승인을 받아서, 어, 일조 구천억을, 에, 어, 수, 어, 수여를 받기로 했다. 아, 이런 뉴스가 나왔고요. 아, 우리나라 정부 뉴스, 우리나라에서는요, 어, 정부 뉴스가 오 년 내에 에, 식량 자급률을 어, 사십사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요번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에서, 어, 곡물 가격 부분에서, 음, 그 이슈로 인해서, 어, 어, 식량 자급률을 높이겠다. 이거는 저는, 음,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정부 측에서도. 그래서 삼천사백팔십구억을 자금 투여를 해, 하겠다. 그러, 그러고요. 또, 어, 어, 새로운 얘기가 나왔어요. 어, 반려동물 복지를 증가, 어, 강화하겠다. 그래서 오늘을 농사 관련주들하고, 어, 이제 농업 관련주죠. 어, 이제, 에, 지금부터는 이제 농업 관련주가 움직임이, 에, 지금 시즌이에요. 어, 십이월, 일월 달이죠. 지금부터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들이 꽤 나올 거다. 농업 관련주들이. 에, 그 다음에 이제 반려, 어, 복지로 인해서 반려동물이 또, 어, 테마를 하나, 아, 만들 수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 음, 어, 이 반려동물 복지 중에서 이제 고기를, 어, 이제 콩으로 대체를 하는 그 콩 관련, 음, 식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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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체들이 이 테마를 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동물, 동물 관련해서 이제 뭐 사료나 먹는 거, 어, 그 다음에 백신, 어, 이쪽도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에이치앤엠이, 에, 민영화 속도를 붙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에, 현대상선을 지금, 음, 엠앤에이를 하려고 속도를 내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고요. K 콘텐츠가 우리나라가, 아, 사상, 음, 최고의 수출액을 보였다. 십오조 칠천구백억을 돌파를 해서, 어, 역사상 최고의 실적이 나왔다는, 음, 얘기가 나와서, 어, K 콘텐츠 대단합니다. 아, 우리가 그만큼 감각이나 이 아이디어나 머리가 그만큼 좋은 민족이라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자, 카카오엔터가, 아, 이제, 에, 자, 이제 지금 현재 비상장인데 상장을 하려고 아이피오 신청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카카오엔터에다가 일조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어, 에스엠을 인수를 지금, 음, 속도를 내겠다. 아, 그래서 에스엠 관련주들이 오늘 움직임이 시, 시간 외에서, 어, 잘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머리에다 두시고요. 아, 카카오엔터를 또 이 새끼들 또, 음, 아이피오 신청 들어가려고 하는 꼬락서니가 또 상장시키려고 지금 추진하는 것 같아요.
자, 아이에스 동서가, 아, 티엠씨를 인수를 지금, 음, 아, 폐배터리 회사를, 에, 인수를 해서 아이에스 동서가, 아, 이, 이, 이걸로 해서 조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래서 아이에스 동서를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한국 방산업체가 이 년 연속, 어, 우리나라에서 수출을 이십조 원을, 어, 어, 할 전망이 있다. 아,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요. 삼성전자가, 아, 지금 어저께, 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급등이 났는데, 아, 시설 투자를 조금, 음, 어, 설비 투자죠. 설비 투자를 조금 줄이겠다. 아, 지금 세액공제를 정부에서 확대하겠다는데 반대로 조금 줄이겠다는 이런 뉴스가, 아, 악재 뉴스가 나왔어요. 어, 어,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이거는, 어, 삼성전자에서 나온 거지만 얘네들 말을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다 없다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어, 이거는 기존에, 에, 지금, 음, 일 차 벤더 업체들 지금, 음, 회사, 아, 관계된 분들이 우리 회원들 분들 중에 좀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물어보면 정답이 나오겠죠. 자, 시간에는 사-, 제약바이오, 중국 reopening, 건설, 그린벨트, 어, 최령장, 어, 최, 최원영인가요? 어, 최, 최장관이 그린벨트 푼다는 그 이슈가 며칠 전에 나왔는데 그 얘기가 또 나오네요. 그래서, 어, 그린벨트 관련주, 그 다음에 로봇, 어, 그 다음에 반도체, 오티티, 카카오로 인해서, 어, 에스엠그룹, 뭐, 뭐 관련주들이 오늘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농업 관련주들이, 에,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농업, 농사 관련주죠. 어, 그 다음에, 반려동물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뭐 백신도 있을 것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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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지금 의료보험이 안 되죠. 어, 의료보험이 안 되는데 이거를 뭐 의료보험을 눌려, 눌려고 그러는 건지 그건 난 잘 모르겠어요. 자, 아, 여튼간에, 에, 반려동물에 또 생각을 하면은, 어, 고기를 대체하는, 어, 콩 관련 식품회사, 아, 이, 이쪽이 또 생각이, 예, 어, 번쩍 들어서, 어, 대체, 대체 고기 관련주, 대체 고기 관련주, 육류 관련주, 어, 얘네들이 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아, 어, 오늘, 오늘의 뉴스는 이 정도입니다. 아, 자, 오늘 국내, 에, 뉴스 중에 대략 까꾸로 삼성전자가 구라 뉴스를 끓여놓는 느낌이 확 들어요. 어.